어... Always be classy. 안녕하세요, 닥터 클래시입니다. 아, 오늘은 정말 상태가 심각한 분이 있으시다고 하셔서 제가 방문 진료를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야외에서 어, 진료를 좀 보려고 하는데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환자분, 네, 와주시겠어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어, 환자가 아니라 경찰 같으신데?
아, 저 심각한 환자입니다.
아, 그래요?
예.
일단 잠깐 앉으시죠.
예.
네. 제가 일단 성함부터, 성함이 꼰대 아이쿠님 맞으세요?
아, 예, 꼰대 아이쿠입니다.
네.
예.
아, 그리고 이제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계시네요.
예, 하비우드 채널 한 일 년 반 됐죠?
하비우드라고? 어, 네. 아, 혹시 클래시티비는 구독을 하셨나요?
예, 했습니다. 예, 예.
아, 네. 그러면 문제가 없으실 텐데 혹시 어떤 증상 때문에 오늘?
아, 이건 뭐 클래스 티비가 치료를 할 수 없는 어, 병이 걸렸습니다.
네. 네.
제가 이 할리 병에 걸려가지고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들썩들썩하고 저녁에 잘 때도 몸이 들썩들썩하고 소리만 들리면 붕붕붕붕하고 사지 말라는 바이크를 뭐 맨날 사고 그러니까 이거 뭐 정말 큰 병이 걸렸습니다. 예.
아, 잠깐 진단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 이제 심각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
네.
예.
어, 지금 둥둥둥둥둥둥둥둥 하는데? 어, 심장 소리부터가 굉장히 심각하거든요?
예. <laughs>
네. <laughs> 꼰대 아이쿠님이 이제 벤틀리 뮬산도 갖고 계시잖아요.
뭐 사업을 조금 해서 운이 좋아가지고 그런 기회가 있게 됐죠.
네.
예.
근데 그 뮬산을 제가 아까 주차장에서 구경을 좀 했는데 아, 좀 핑크빛 도는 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음.
이제 제가 여기서 여쭤보고 싶은 거는 뮬산에도 할리데이비슨 그 <laughs> 엠블럼을 C필러랑 양쪽 C필러랑 이제 스티커에도 이제 막 박아 놓으셨더라고요.
<laughs> 어, 그렇게 비싼 차에 할리 마크를 달고 다니는 이유가 뭐냐고 누가 묻긴 하는데,
네. 그러니까 벤틀리 서비스 센터에 가서 이걸 박아주세요 이렇게 하신 건가요?
아니, 내가 직접 한 거지.
아, 직접 박으셨어요? 어.
내가 진짜 할리 덕후야.
네.
예.
한번 본격적으로 상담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이제 지금 꼰대 아이쿠님의 할리데이비슨 컬렉션이 있는 주차장으로 왔는데요. 어, 진짜 이게 몇 대야 벌써. 네. 이렇게 하나씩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보시는 이 차량은 할리 데이비슨은 아니에요.
네. 음.
그 인디안이라고 할리 데이비슨보다 일 년 먼저 창업을 했는데 이 차 대전에 참전을 안 했죠.
아.
그러면서 회사가 좀 성장을 늦게 하고 여러 가지 변화가 좀 있었는데, 어쨌든 이 차를 내가 가장 정서적으로 아낀다 그럴까?
음. 음. 음.
여유가 느껴지고 또 낭만이 좀 풍부하게 느껴지는 빈티지 클래식이라는 건데, 지금 자세히 모르겠는데 뭐 삼천만 원 중반대에서 사천만 원대 뭐 그 정도, 예, 되지 않을까.
음. 가격이 얼마 정도? 네. 아. 네.
천구백육십구 년에 할리 데이비슨에서 최초로 박쥐 모양의 페어링을 이제 달고 공기 저항을 좀 적게 받는 그런 디자인을 했는데 이게 최초였거든.
네. 네.
그래서 그거를 기념해서 천구백육십구 리바이벌을 한 거야, 이게.
어.
천구백육십구 년 스타일로 똑같이 나오고 기능만 향상시켜서 나오고.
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최근에 산 아마 내 생의 마지막 구매 바이크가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는 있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
네. 네.
운이 어떻게 될지. 음.
이 차는 그러면 혹시 가격이?
가격 이야기하면 별로 사람들 안 좋아하는데 젊은 사람들이라 또 모르겠네.
아, 그래요?
현재 그 내가 지불한 금액은 사천팔백 이상. 그리고 이 차는 어, 좀 젊어 보이죠?
네, 저는 이게 가장 <laughs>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럴 거예요. 물론 당연하지.
네.
젊은 사람들은 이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해요.
어.
예. 창고 같은 garage 같은 검은색 배경에 이렇게 내놓고 차를 사진을 찍으면 정말 멋들어진 차예요. 그 이 차는 팻보이를 사서 완전히 해체하고 리캄파니라고 독일에 있는 옵션 회사인데 그쪽에 있는 부품을 가져다가 완전히 새로 꾸민.
어.
그래서 이건 차 값이 두 대가 들어갔다 뭐 이렇게 봐야 되는 차인데, 근데 이거 왜 가지고 있냐?
와.
이게 내같이 나이 든 사람이 이 차를 타면 확실히 젊어지는 기분을 느껴요.
음.
또 복장을 청바지에 이렇게 농구화 신고 이 차를 몰면 한 삼, 사십 대 정도, 이십 대 기분도 좀 느낄 수 있는 가장 비용을 많이 들인 차고 또 가장 비싼 차다, 혹은 가장 젊은 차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고, 거의 한 팔천만 원 가까이 들어요.
음. 네. 아. 와. <laughs> 아주 웃음 나오네. 어, 이것도 멋있네요.
예, 이건 이제 디럭스 씨비오라는 건데 이제 초보자들이 타기에 아주 알맞은 차 같아서 내가 이걸 나도 유튜브에 방송한 일이 있는데 그 시트까지 색깔에 맞춰서 제작을 한 차고요.
네. 네. 네.
이 차도 씨비오급이기 때문에 가격이 꽤나 나가는 차죠.
음.
맘모스 휠하고 차량하고 아주 잘 맞는 옵션을 했기 때문에 아주 세련된
어. 아, 그러네. 휠이 진짜 크네요. 개인적으로는 이, 이 도색의 디자인이 대한민국의 경찰차를 좀 떠올리게 하는 그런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사천만 원대 이상 오천만 원 가까이.
네.
어, 이 차는 울트라 클래식 씨비오라는 차인데 투어링 차량으로서는 이제 넘버원이죠.
네. 어.
차도 워낙 무겁고 이건 이인승이기 때문에 두 사람이 완벽하게 탈 수 있는 음, 차고, 장거리, 그러니까 이박 삼일이나 뭐 이렇게 천오백 킬로미터, 뭐 이천 킬로미터 이런 전국 투어를 할 수 있는, 정비소에 잠깐 가 있다가 촬영 때문에 오라 그래서 가지고 온 차죠.
음. 음. 네. 음. 네. 네. 어, 베스파네요.
베스파인데 요 사이드카는 인도에서 제작을 해서 칠을 해서 같이 연결시켜 가지고 가지고 있는 차죠.
네. 네. 네.
이거 꽤나 오랫동안 가지고 있는 차. 이제 내 딸이 시집가기 전에는 한 번씩 타기도 하고 뭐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손주를 태워줄 수 있는 뭐 그런 거죠.
아, 네네.
예, 이 차는 동네 빵 사러 갈 때 늘 타고 다니던 차였는데 어쨌든 이렇게 뭐 이쁜 바이크를 가지고 있어서 소장 가치가 있는 거죠.
아. 음.
할리 데이비슨을 좋아하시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이천 년도에 미국에서 살다가 서울에 나와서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공황장애가 왔어요.
음. 네. 아.
여행은 물론이고 다리도 못 건너갈 정도로 심각한 증세였는데 어느 날 차를 타고 지나가다가 할리를 타고 지나가는 사람을 보게 됐는데 나도 저걸 한번 해봐야 되겠다.
아. 음.
내가 저걸 좋아할 것 같다.
어. 음.
그 전까지는 일에 쫓겨가지고 좋아하는 걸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못 하다가 우연히 할리를 보게 되면서 이제 할리를 타게 됐는데, 이 할리는 달리면서도 마음은 쉴 수 있는 차예요.
음.
그러니까 과속을 안 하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이렇게 바쁘거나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들한테는 정말 쪼랑말을 타고 여행을 하는 옛날 선비 같은 좋은 취미 활동이죠.
어.
예.
네. 그래서 이 할리 데이비슨을 라이딩을 하시는 게 공황장애 치료에도 좀 도움이 되신 건가요?
음. 어, 할리를 안 탔으면 공황장애 극복을 못했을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요.
아. 아니 사실은 이제 지금 인터뷰에 앞서서 한번 저를 이제 태워주셨는데 처음 타봤거든요 이번에. 근데 어 진짜 재밌더라고요. 배기음에서만 오는 그런 감성인가 싶었는데 타보니까 이게 엉덩이로도 전달이 되더라고요.
아,
승마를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되게 재밌었어요. 네. 이 할리 데이비슨만의 매력이 혹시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바이크들이 있죠. 그리고 저도 뭐 할리만 가지고 있는 건 아니고요.
네. 네.
인디안도 있고 비엠더블유도 하나 사서 타보기도 하고 또 하나 이렇게 제작을 해서 맞춰보기도 하고 뭐 그랬는데, 할리 데이비슨이 천구백삼 년에 창업을 했는데 그때는 비포장 도로가 많았고 말을 사지 말고 할리를 사라 뭐 이렇게 말할 정도로 비포장이 많고 이게 구불구불한 산길 이런 데를 가야 되는 그, 그럴 때 할리가 탄생을 했는데, 지금은 포장이 좋지만 전국 일주 휴전선 따라서 이렇게 뭐 온다든지 동해선 따라서 밑으로 내려간다든지 뭐 이런 걸 이렇게 해보면 굉장한 어드벤처를 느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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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음. 어.
만족감도 대단하고.
네. 지금 할리 데이비슨 몇 대를 소유하고 계시죠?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건 여섯 대예요.
네.
어, 집 안에 한 대를 두고 있는데 그게 <laughs> 저희 방송에 나갔었는데 할리 뮤지엄에 들어가 있는 바이크를 제가 하나 어떻게 운 좋게 가질 수 있어서 그걸 방송을 한 거고 또 가지고 있는 거죠.
어. 제가 알기로 이제 총 열세 대까지 구매를 하셨다가 일곱 대를 그러면 이제 지인들께 주신 거죠?
그 중에 한 대는 매매를 해서 중고차를 팔아본 일이 있고, 여섯 대는 지인들을 주거나 구매를 주거나 그래서 지금도 잘 타고 있는 사람들이 있고 뭐 그렇죠.
네. 네.
예.
혹시 저랑도 친해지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어, 이제 나이가 <laughs> 너무 차이가 많이 나니까 뭐 친해지면 어, 좀 문제가 될 것 같네.
네. 자, 그러면 이 할리데이비슨 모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한정판도 있고 뭐 정말 여러 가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체 모델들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모델이 어떤 모델인가요?
지금 가지고 있는 차 중에서 가장 비용을 많이 들였거나 가장 젊게 느껴지는 차, 팻보이를 독일에 있는 리 캄파니에서 옵션을 한 차량인데, 내가 생각할 때 물론 그 팻보이는 아놀드 슈왈츠네거가 터미네이터에서 I'll be back, 뭐 I'll be right back 그러면서 그 타던 그 차를 유명한 차라서 좋기도 한데, 어쨌든 그 팻보이는 일본 차들이 미국에서 너무 많이 팔려서 할리 데이비슨에서 야마하나 혼다를 이기기 위해서 만들어낸 차인데, 이 차 대전 때 그 히로시마에 터뜨린 그 원자폭탄의 이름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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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아이러니컬하게 일본 사람들이 그걸 미치도록 좋아했다는 거잖아요.
아.
동양에서 어마어마하게 많이 팔린 차고, 난 지금 생각해도 팻보이가 할리에는 가장 으뜸이다 뭐 이렇게 생각해요.
네. 보니까 아 진짜 이 젊은 사람들이 봐도 너무 멋있더라고요. 누가 봐도 가장 멋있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모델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할리 데이비슨에 사용한 총 금액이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 되는지.
아, 이거 알면 마누라한테 작살나는데 여러분 짐작해 주시기 바라고, 차값이 대충 십이호급 정도 되면 오천 정도가 넘어가거든요.
<laughs> 네. 아.
제가 가지고 있는 차들은 다 십이호급 이상이고, 많이 든 거는 옵션 가격이 추가가 돼서 뭐 팔천만 원이 지불된 것도 있고, 또 어떤 거는 뭐 차값은 얼마 안 하지만 개조하고 뭐 이러다 보면 또 뭐 오, 육천이 넘어가기도 하고.
아. 그러니까 차값도 차값인데 원래 꼰대 아이코님은 이제 밀리터리 스타일로 입으셨잖아요, 라이딩을 할 때. 이번엔 조금 살짝 경찰 느낌으로 바뀌시고, 이런 아이템들도 제가 보기에 값이 좀 나갈 것 같은데 어떤가요?
예, 음. 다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거고, 이제 뭐 거기에 맞는 이렇게 액세서리나 복장, 모자 이런 걸 이제 하면서 즐기는 거죠.
네. 음.
그냥 달리는 것만 즐기는 게 아니라 거기에 어떤 문화를 만들고 컨텐츠를 만들고 또 거기에 내가 젖어 있고 그러면서 즐거움을 더 배가시킬 수 있는 그런 걸 가지는 거죠.
네. 할리 데이비슨을 이제 이 영상 보고도 구매하고 싶으시는 분들도 생길 것 같거든요. 혹시 비교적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제가 이제 권해드릴 수 있는 거는 신차에 도전하지 마시고 중고차를 팔팔삼이나 다이나 같은 작은 차를 하나 구매하셔서 중고로 조금 타보시다가 라이드에 대한 느낌도 조금 오고 주변의 시선도 조금 느낄 수 있고 이러면 차를 옮겨가는 신차로 이제 구매하셔가지고 팻보이 정도나 뭐 이렇게 해서 라이딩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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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금 이제 말씀하신 팔팔삼이나 다이나 같은 경우에는 중고 가격으로 대략 얼마 정도면 구매할 수 있나요?
그래도 이천에서 삼천 정도는 준비해야죠.
<laughs> 아,
그 이하의 차량들은 아마 좀 문제가 많은 것 같고요. 만만한 가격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할리의 매력을 아는 사람들은 그 돈을 지불할 수 있어요.
네.
예, 예.
네. 자, 그러면은 할리 데이비슨을 이제 좀 타는 분들 조금 어느 정도, 아, 나는 이제 좀 할리를 좀 타는 것 같아, 그리고 이제 막 동호회 같은 것도 나가, 그런 분들에게 아, 이거는 꼭 사야 된다, 우리 꼰대 아이코님이 타셨던 것 중에서 아, 이건 진짜 필수적으로 할리 좋아하는 사람이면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돼, 이런 아이템은 뭐가 있을까요?
단종이 돼버려서 그런데 헤리티지 스프링거 같은 거는 음, 예, 나도 지금 하나 가지고 있죠.
네. 아, 헤리티지 스프링거.
뮤지엄에 있던 차량과 같은 차인데 뭐 그런 차량들은 백 주년 기념으로 나온 차도 있고 이렇거든요.
아, 네. 네.
하나 가질만 하죠. 단종이 됐지만 차값도 계속 올라가고 희귀종이기 때문에 유지 보수를 잘하면 오십 년, 백 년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차량을 권하고 싶죠.
와. 혹시 그럼 지금 현재 시세가 어느 정도 되나요?
그런 차량이라 그래서 일부러 차값을 더 지불하거나 뭐 그런 시장이 현재 만들어져 있진 않아요.
음.
이제 옥션에 나가서 팔려봐야 알겠지만 머지않아 그런 시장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그래서 차량을 오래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요? 음. 살짝 재테크 개념으로도 가지고 계신 건가요?
그렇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예, 이제 물론 중고 차값이니까 차값이 떨어지긴 하겠지만 또 희귀 정도는 또 차값이 올라가니까, 요번에 제가 천구백육십구 일렉트릭 글라이드 앵코를 산 것도 차량 가격이 한 이십, 삼십 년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것 같아서 하나 구매하게 됐어요.
네. 음. 네. 아.
예.
네. 할리 데이비슨을 어떤 사람들이 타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라이프 스타일과 어떤 이미지와 어떤 성격을 가진 사람이 타면 제일 좋을 것 같으신가요?
단언코 말씀드리는데 바쁘다고 시간 없다 하는 사람 반드시 도전해야 됩니다.
네. 어.
저도 사실 굉장히 바쁘게 살던 사람이었는데 할리를 타면서 여유를 많이 가지게 됐고 주변을 많이 돌아보게 되고 내 인생에 큰 전환을 많이 주었죠.
네. 음. 음.
예.
음. 그러면 혹시 이 클래시에게, 저에게 추천해 주시고 싶은 할리데이비슨 모델이 있으신가요?
팔팔삼 정도?
아, 팔팔삼.
예, 팔팔삼 중고가 괜찮은 게 나오면 내가 한번 연락드릴게.
네. 네. 아.
어, 가, 좋은 가격으로 살 수 있으면 음, 한번 도전해봐요.
네. 할리 데이비슨이 어쨌든 이 젊은 사람들한테는 좀 고가의 오토바이라는 그 common sense가 있는데 혹시 대체할 만한 보급형 브랜드가 있을까요?
그건 좀 불가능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가격대로 봤을 때는 할리와 경쟁을 할 만한 많은 차들이 나오기도 하고 그랬는데 타보면 아, 역시 할리가 할리다.
네. 음.
야마하나 스즈키 이런 거를 새 차를 도전할 비용으로 할리 중고차를 도전하는 게 오히려 낫다.
아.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 아날로그가 주는 매력이 대단하다 이런 판단을 하죠.
아. 네.
예.
네. 저희 채널에서 다룰 수 있는 영역이 이제 시간 관계상 이제 적다 보니까 좀 안타까운데, 집에도 이제 <laughs> 바이크가 있으시고 복장도 되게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거를 이 하비우드 채널에서 좀 많이 보여주시면은 구독자분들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 할리를 탄 경험 중심으로 제가 방송을 많이 했고요.
네.
기종을 자랑하거나 뭐 이런 쪽보다는 경험이나 감성을 전달하려고 노력을 좀 하고 뭐 그런 편이죠.
네. 음.
근데 오늘은 이제 뭐 얼마를 썼느냐, 또 어떤 기종이 있느냐 뭐 이런 질문을 하셔서 재밌게 예, 예, 방송했어요.
네. <laughs> 네. 네. 네, 어, 지금까지 우리 하비우드 채널의 꼰대 아이쿠님과 할리 데이비슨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봤는데요. 남성 채널에서 꼭 언젠가는 다뤘어야 된다. 근데 이제 제가 꼰대 아이쿠님을 만나면서 이제 좋은 기회가 돼서 <laughs> 아, 맞아요.
조금 늦은 감이 있죠. 예, 예.
좋은 기회가 돼가지고 잘 다루게 됐습니다. 우리 클래씨티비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좋은 시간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멋진 할리 데이비슨과 함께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신은 멋집니다.
Always classy.
Be classy!
<laughs> 감사합니다.
Everything, everything looks so foggy. All of these smoke screens haunting, swirling around, showing no signs of stopping, feeling so daunting. Don't run from the great unknown.